네, 육이오 전쟁 칠십오 주년을 맞아 양주시와 동두천에서도 참전용사와 함께하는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네, 전쟁의 참화를 이겨내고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기 위해 희생한 영웅들을 잊지 않겠다는 다짐의 자리였습니다. 보도에 엄종규 기자입니다.
육이오 참전용사들의 꼿꼿한 거수경례. 칠십오 년의 세월이 지났지만 목소리만큼은 여전히 우렁찹니다. 육이오 전쟁일을 맞아 동두천 참전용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호국용사들의 영웅적 희생에 감사를 전하고 또 기억하는 자리입니다.
전장의 총탄과 포화 속에서도 목숨보다 조국을 먼저 생각하며 자유의 가치를 지켜내셨습니다. 동두천시는 국가유공자에 대한 예우와 중요성을 늘 인식하며 국가가 하지 못한 보답을 드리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이번 해부터 육이오 참전 수당을 새롭게 신설하였고.
양주시 영웅들도 육이오 노래를 함께 부르며 그날을 떠올렸습니다. 기억 속 또렷한 전쟁의 참화, 그 기억을 잊고 되풀이하지 않도록 하는 건 후대의 몫입니다.
평생을 국가와 지역을 위해 희생하신 여러분의 고귀한 가치와 숭고한 정신을 모든 시민이 존경하고 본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칠십오 년의 세월, 전쟁의 참상은 대부분 지워졌지만 이를 극복한 영웅들의 희생정신은 또렷이 남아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